최근 출시된 광고 상품부터 마케터와 광고주에게 사랑을 듬뿍 받는 핫한 인기 광고 상품까지 한눈에 찾아보고 싶다면 AMPM 디지털 광고 상품 페이지에서 검색해주세요. 그렇다면 오늘의 광고 상품은?
안녕하세요. 디지털 광고 상품을 설명드릴 AMPM global 유예원 마케터입니다. 오늘의 디지털 광고 상품은 당근마켓 카탈로그 광고입니다. 당근마켓 카탈로그 광고는 등록한 상품의 카테고리 정보를 기반으로 지면의 문맥과 매칭하여 자동 노출되는 상품 목적의 광고이고요. 당근마켓 광고 내에서는 상품 판매 늘리기 목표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해당 광고 같은 경우에는 배너 형태로 노출되지만 우리가 상품을 검색했을 때 노출되는 배너 광고이다 보니까 광고 유형은 검색 광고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클릭당 비용이 발생되는 CPC 형태의 접근 방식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노출 지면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당근 키워드 검색 결과, 그리고 제품 상세 페이지, 카테고리 페이지 이렇게 총 3가지 지면에 노출이 됩니다. 해당 광고는 물론 타겟팅이 가능하고요. 전환 추적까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광고비가 부담스러운 광고주님들께는 정말 좋은 소식, 최소 집행금액까지 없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근 광고는 광고 지면에 문맥을 고려하여 적절한 위치에 자동으로 노출시켜주는 광고인데요. 등록된 제품의 제목, 카테고리 정보를 기반으로 노출량이 많고 좀 데이터가 좋은 그런 시점에 노출되기 때문에 전환 극대화에 정말 최적화된 광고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카탈로그 광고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집행 조건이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특정 카테고리에 매칭되는 광고 상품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카테고리에 매칭이 된다라는 말씀이 뭐냐면 우리가 당근 광고 내에 보시면 좀 우리가 중고 물건을 올릴 때도 다양한 카테고리가 있잖아요. 그 카테고리에 딱 애매한 것이 아니라 딱 하나의 카테고리에 매칭이 될 수 있는 그런 광고 상품만 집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집행 전에 먼저 우리 업종이 해당 카테고리에 해당하는지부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제품 구매가 가능한 홈페이지, 랜딩 페이지 혹은 어플의 제품 상세 페이지로만 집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쉽게도 홈페이지가 없으신 광고주님, 랜딩 페이지가 없으신 광고주님들은 광고 집행이 다소 어렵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내가 홈페이지가 없는데 당근 내에서 광고를 진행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당근 피드 광고 내에서 비즈 프로필 알리기로 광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광고에서 보이는 최종 상품 가격과 랜딩 페이지 내에서의 상품 가격이 동일해야 합니다. 만약에 당근 어플 내에서만 좀 혜택을 주고 싶고 쿠폰을 주고 싶다고 하시면 따로 쿠폰을 발급하게끔 등록할 수 있는 탭이 있으니까요. 그 탭을 활용해 주시는 게 좋고, 우리가 검수를 넣을 때 제품 랜딩 페이지와 광고 내 내용이 딱 동일한지를 검수를 좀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참고하셔서 운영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 방법으로 카탈로그 상품을 추가하실 수 있는데 구글 시트로도 하셔도 되고 혹은 엑셀로 하셔도 되고 직접 입력을 하셔도 되기 때문에 세 가지 중에 편하신 방법대로 카탈로그를 먼저 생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상품 판매 늘리기 캠페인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연동 카탈로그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연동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자동으로 생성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후 그룹 내에서 우리가 설정할 수 있는 타겟팅이라든지 예산이라든지 운영 기간 등 다양한 부분들을 설정해 주신 다음에 연동 카탈로그 소재가 자동 등록되기 때문에 그 중에서 선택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상품 제목은 아무래도 검색어나 아니면 게시글 맥락에 맞는 그런 광고를 매칭하는데 핵심적으로 활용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고려해서 상품 제목을 좀 잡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원활한 광고 노출과 CTR 최적화를 위해서 상품 제목에 적절한 우리 상품의 정보를 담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포괄적인 단어나 혹은 상품을 표현할 수 있는 특정적인 단어를 함께 포함해서 작성해 주시는 게 좋고요. 당근 내 거래량이 많은 카테고리 중심으로 좀 카테고리를 선택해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좀 다양한 부분들을 활용해서 좀 상세하게 우리 상품을 기입해놨을 때 아무래도 훨씬 CTR이 높게 나왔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광고하려는 상품이 제품 랜딩 페이지에서도 할인을 하고 있다면 이렇게 할인 가격을 함께 등록하실 수도 있습니다. 적용 가능한 쿠폰을 제공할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쿠폰 적용가로 상품 가격을 등록하실 수 있고요. 랜딩 페이지 내에서 쿠폰 할인에 대한 내용이 증빙 가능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꼭 참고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전환 추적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무조건 활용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당근에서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스크립트를 설치해서 이렇게 웹사이트에서 발생한 전환을 리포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MAT 서비스사의 postback 전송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한 이런 데이터들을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제품 카테고리 정보를 기반으로 우리 상품의 전환 볼륨을 쑥쑥 뽑아낼 수 있는 당근마켓 카탈로그 광고 적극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광고 상품을 비교해보고 나에게 핏되는 광고 상품을 찾고 싶다면 아래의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거나 imtem.ampm.co.kr로 접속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컨 입니다.